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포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 법사입니다.
네, 선생님.
네.
그 제가 저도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점집을 막 이곳저곳 좀 다니다가 이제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됐잖아요.
네. 네. 네, 네.
어, 근데 이 점괘가 그 무당분들마다 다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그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나오나요?
어, 신령님이 어느 신령님이 앞서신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어, 도사 할아버지가 앞에 서 있다.
음,
그러면 그 할아버지만의 어, 보는 기운으로 그거 관련된 점사를 내주시는 거고, 할머니는 할머니대로, 애기씨님들은 애기씨님대로, 장군님은 장군님대로 다 특징이 있어요.
네. 음, 아,
그리고 또 제자가 갖고 있는, 제자가 갖고 있는 기운에 따라서 또 상대방을 리딩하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근데 영 점으로 봤을 때 신점으로 본다, 영 점으로 본다 하면 얘기를 하다 보면 다 거진 끝에서는 만나요.
음,
음, 끝에서는 만나게 돼 있어요. 원인은 서울병원이랑 지방병원이랑 다를 수가 있고, 어, 그 찍은 사진을 가지고 해석을 하는 것도 의사마다 다 다르잖아요.
어, 네. 그쵸. 다 소견이.
음, 어, 같은 과인데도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
음, 아,
점사도 마찬가지고. 근데 어, 결국에는 조금 더 들어가고 들어가고 하다 보면 원인이 끝에서는 만나 똑같은 얘기가 나와. 어, 원인이.
음. 선생님, 예를 들면, 어, 소견이 제각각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어, 좀 뭘 하나 가지고 한 소견 두 가지로 또 나눌, 선생님께서 나누시면 어떤 거를 좀 예를 들 수 있을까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어, 우리 피디님을 보면 어, 어찌됐든 조상의 에너지는 강하시고, 어, 그리고 인간의 에너지도 강하신데 약간 들뜨는 기운이 있단 말이야.
네, 네.
그러니까 들뜨는 기운이 있어.
음,
들뜨게 되면 의식의 수준이 좁아져요.
음,
좁아지면 세 가지를 생각하고 있다가 들뜨면 한 가지만 생각하게 돼. 그럼 두 가지 실수가 나오는 거야. 그럼 들뜨는 기운을 최대한 안 하게끔 내려야 된다. 그럼 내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일러주겠죠.
음,
근데 다른 분이 봤을 때는 조상의 기운이 세니까 조상님 좀 잘 대해. 그리고 조상님한테 빌면 좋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고, 어, 그리고 어떤 분은 조상의 기운이 세니까 조상님 대우 좀 해.
음,
일 좀 해.
아,
이렇게 밀고 가시는 분이 있고, 그 피디님만 보더라도 점사가 다 다를 수밖에 없지.
네. 음,
왜냐하면 어, 단어를 개, 제자 개인이 평상시에 쓰는 단어, 습관처럼 쓰는 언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진짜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되게 그렇게도 볼 수 있고 여러 관점에서 볼 수가 있고 하겠네요.
그럼 근데 잘 들어보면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알겠지. 원인이 뭔지.
음, 조상.
조, 조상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본인은 다른 사람들한테 여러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는데도 다 조상 얘기가 나오면 조상님한테는 잘하면 되는 거야.
네. 음,
굿, 굿이나 일을 할 돈이 없으면 산소 찾아가면 되고, 산소 가서 인사를 하든가 아니면 평상시에 계속 도와달라고 하든가 아니면 제사 지내게 되면 제사 지낼 때 가가지고 정말 지극정성으로 하든가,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에너지를 쓰는 거죠.
음, 음.
예. 상담을 하러 오실 때 정확하게 내 문제가 뭔지를 인지를 하시고 뭘 해결하고 싶은지를 하-, 확신을 가지고 오셔야 되는 거야. 하여튼 점사 보는 뭐 점사가 다 다른 이유는 기본적으로는 그런 범위 안에 있습니다.
네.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